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대만에 도착을 했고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짜잔! 니트 종류 베이지 니트랑 너무너무 귀여운 스트라이프 니트. 이거 작겠는데 나한테? 큰일 났다. 귀여운 치마. 아우! 내 옷을 다 합친 가격에 버거만 가는 아빠의 가디건. 뭔가 되게 신기한 봉투에 들어있어요. 귀엽게. 약봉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뜯어볼게요. 너무 귀여운 목걸이. 귀여워서 산, 이거 봐. 꼬리가 너무 귀여워. 귀여워서 산 인형. 이렇게 면세점 쇼핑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엄청 부드럽고 여기는 좀 가울이에요. 그리고 어깨선이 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리고 제가 팔이 엄청 긴데 이거 되게 길어요. 옷이 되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엄청 도톰해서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치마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탄탄하고 핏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목걸이는 되게 조금조금하게 해가지고 존재감이 있는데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거는 사이즈가 110인데요. 되게 두껍고 이것도 재질이 되게 좋다. 부풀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이거는. 예쁜데? 마지막으로 캐리어를 샀는데요. 캐리어는 만다리나덕 거 샀어요. 만다리나덕 거 샀는데 면세점에서 만다리나덕 거도 팔고 있길래 색깔은 사실 노란색 사고 싶었는데 노란색이 품절이라 그냥 있는 색깔 샀습니다. 이거 보라색. 그래도 귀엽죠? 기내캐리어. 근데 이게 가볍고요. 일단 밀어보니까 바퀴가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내부 일단 이렇게 한 군데는 끈으로 고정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조그만한 지퍼, 그리고 여기 이제 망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이 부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고, 확장 5cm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확장을 해보면 보세요. 캐리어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요. 대박이죠.